오늘 은혜 받을 말씀은 잠언서 8장 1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서 8장 1에서 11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성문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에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 이는 다 총명 있는 자가 밝히 아는 바요 지식 얻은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니라. 너희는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받으라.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예배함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걱정과 근심, 우리 시험에서부터 주님 건져주시고 진정한 평강을 주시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언 전체는 지혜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지혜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순종하면서 주님께서 열어놓으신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 것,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라. 자, 하나님을 경외하라. 자, 이것이 바로 잠언 전체의 주제인데요. 특별히 이 8절, 8장, 오늘 본문 이 8장은 더욱 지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특별할 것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지혜는 누구에게나 열려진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예, 곧 하나님의 말씀, 지혜의 말씀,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로 중요하게 여기면서 이 말씀에 중심을 잡고 나아가면 그 가운데 진정한 하나님의 평강이 있고 그리고 형통한 복을 얻게 되기 때문이죠. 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숨겨둔 말씀이 아니에요. 어느 누구든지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열려진 말씀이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오히려 새벽이나 수요 예배, 그리고 주일 예배, 우리 설교 영상을 마음껏 퍼나를 수가 있고요. 누구든지, 예, 제한이 없습니다. 모두가 예배 말씀을 공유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힘쓴다 한다면, 예, 이것이 최고의 전도 방법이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교회를 가지 못한다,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교회를 가지 못한다, 전도하지 못한다, 아닙니다. 여러분들 의지가 있다 한다면 오히려 이전보다 더 열심히 전도할 수 있어요. 예, 주보를 나눌 수 있고, 또 제가 일부러 이 주보를 또, 예, 사진을 찍어가지고 거기에 설교문까지 다 넣었으니까 오히려 어디든지 말씀을 뿌릴 수가 있어요. 영상을 또 퍼나를 수가 있고요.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단 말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이 전도의 말씀, 이것은 바로 생명이 되기 때문이에요. 죽어가는 자를 살릴 수 있습니다. 예, 우울하고 이번에 또 연예인이 또 운명을 달리한 그런 분이 있는데요. 정말로 그런 자에게 생명의 말씀이 온전하게 임한다면, 예, 죽을 길도 살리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곧 지혜의 말씀을 온 세상 모두가 다 듣고 그리고 생명의 길로 나올 수 있기를, 바로 그 일에 우리 모두가 함께 할 수 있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보면 1절에 보면 지혜가 부르고 명철이 소리를 높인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가 우리를 부른다. 잠언을 시작하는 1장 20절, 잠언 1장 20절에서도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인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혜성인, 예, 우리 잠언서가 시작되는, 예, 1장에서부터 아예 벌써 이미 오늘 말씀의 이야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이어서 23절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예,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책망은 우리를 말 그대로 책망하는 그게 목적인 것이 아니라 책망을 통하여서 오히려 온전한 길을 가지 못하는 자들을 깨우치고 진리의 길로 오히려 돌려서 살게 하시는 그 말씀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은 은밀하게 숨어서 말하듯 보일 듯 말 듯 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 전도할 때에도 소리를 높이고 경적을 올렸지 않습니까? 북을 치며 프랭카드를 막 들고 요란하게 전도했어요. 예. 그리고 십자가를 높이고 들면서 방박공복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단 말입니다. 모두가 알아듣고 모두가 보고 나올 수 있도록. 예전에 사실은 지금은 이제 뭐 소음이라고 해서 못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못하는 게 아니라 교회가 먼저 이렇게 안 하게 된 것 같아요. 사실은 세상 소리들 참, 예, 그 많은 중에 사실은 잊혀져가는 소리가 하나가 뭐냐면 교회 종소리.
주일이 되면 항상 이 교회 종소리가 그렇게 울렸고 그 소리를 듣고 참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 그렇게 성전으로 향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지금은 이 교회 종소리를 도대체 들을 수가 없어요. 안타까운 소리 중에 안타까운 일 중에 하나입니다. 보십시오. 지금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가지 않는 곳이 또 근데 없어요. 사실은 정말 세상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전 세계 베스트셀러가 바로 단연코 성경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은 또한 누구나 다 들을 수 있게 열려진 지혜의 말씀. 이 스마트폰, 이 스마트한 세상이 되다 보니까는요, 이제는 언제든지 이제 무거웠던 성경책 이게 좀 부담이 됩니까? 여러분들, 이제는 핸드폰에 다 성경과 찬송이 들어왔어요. 언제든지 유튜브를 열면 언제든지 말씀이 홍수 속에 살아가고 있어요. 예. 밤이 되든 아침이 되든 낮이 되든 어떤 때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접할 수 있는 그러한 시대가 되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 하나님을 보고 있냔 말이에요. 예. 얼마든지 자유로이 하나님의 말씀을 볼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되었지만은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만나고 있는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은 누구나 다 들을 수 있게 열려진 지혜의 말씀이지만 문제는 뭐냐면 듣는 이의 마음의 자세라는 거예요. 자세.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는데 우리가 귀를 닫아버리고 등을 돌리면 어찌하겠습니까? 잠언서 7장 15절, 잠언서 7장 15절에 보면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 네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 아멘. 예, 이 말씀처럼 주님을 만난 자는 참으로 복된 자라는 말이에요. 그러나 끝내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받아들이지 아니하는 자, 주님을 영접하지 아니하는 그런 사람은 아무리 크게 부르고 소리를 높여도 도대체 구원의 소리를 들을 수 없고 또한 구원에 이를 수도 없고 하나님 예비하신 나라에 들어갈 수도 없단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의 소리에 관심이 더 있을 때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은 들을 수가 없단 말입니다. 제가 처음 은산 오리에 이사 왔을 때 참 적응하기 쉽지 않았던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비행기 소리, 비행기 소음. 정말 낮이고 밤이고 특히 그 2015년도에는 가장 심했던, 모르겠어요. 지금 제가 느끼지 못하는 건지. 거의 새벽에 그리고 자정 무렵에 막 비행기 소리가 상당히 시끄럽게 들렸던 거. 예, 그렇습니다. 적응할 수가 없었어요. 정말 힘들었습니다. 특히 기도하는 시간과 말씀 묵상하는 시간, 말씀을 준비하는 그런 시간 가운데 저 비행기 소음을 들을 때는 정말 괴로웠습니다.
그리고 또 뭐 TV를 좀 보려 한다면 비행기 소리에 당초에 들을 수가 없었고요. 저희 아내와 잠깐 대화를 하거나 또 손님이 왔을 때에도 상당히 의사소통하기가 힘들 때 있었습니다. 군사훈련을 방불케 할 정도로 비행기 소음이 하늘을 가득히 채울 때도 참 많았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아무리 비행기 소리가 크게 들려도요, 예, 제 관심하는 곳에 마음을 쏟으면 그 비행기 소리가 귀에 들리지 않을 때가 있더라고요. 예, 관심이 안 가요. 때로는 골똘히 어떤 고민을 하거나 옆 사람이 부를 때에도 듣지 못하는, 예, 그럴 때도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시끄러워도 그렇습니다. 잠에 졸리는 사람은, 잠자는 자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 기찻길역 오막살이, 아기자기 잘도 잔다. <laughs> 우리 동이 그런 노래도 있잖아요. 아무리 기차가 막 그냥 다닌다 할지라도, 근데 그게 익숙해져 버리면 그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잠이 너무 취해버리면, 예, 누가 끌어가도 알 수 없는 그런 상태에 놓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내 관심이 어디 있느냐, 지금 나의 관심이 어디 있느냐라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6절에 말씀합니다. 오늘 6절 말씀을 보십시오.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가장 선한 것, 가장 정직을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곧 그렇습니다. 예. 때로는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은 너무 정직해가지고 이런 말씀을 좀 빼도 괜찮을 텐데, 사실은 믿음의 사람들이 이야기를 할 때, 특히나 예, 믿음의 사람들 이야기할 때 좀 아닌 모습도, 그렇죠. 세상적인 언어들과 그런 말들 좀 빠졌으면 좋겠네, 그런 내용을 좀 뺐으면 좋겠는데 할 정도로 너무 정직해요, 성경은. 예, 사실 그대로를 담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성경은, 예, 참 인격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우리의 삶의 이야기가 다 녹아들어가 있어요. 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런데 가장 선한 말씀이라는 거예요. 정직을 말한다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을, 예, 그렇게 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들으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에 관심을 가지고 귀를 기울일 때야 아무리 세상 소리가 크고 웅장하고 굉장한다 할지라도, 시끄럽다 할지라도 주의 음성을 우리는 들을 수 있는 겁니다. 세미한 음성, 예, 세미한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된단 말이죠. 여러분들 낮 시간대가 되면 여러분들 정말 풀벌레 소리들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근데 지금 보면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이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 새벽 시간에 저는 지금 옆에서 계속해서 귀뚜라미 소리가 끊임없이 들리고 있어요.
고요함 가운데에 정말로 묻혀져 있던, 세상 속에 묻혔던 그런 귀한 소리들이 들을 수 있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세상의 빛들이 그렇게 있을 때에 여러분, 밤하늘의 아름다운 별들을 다 볼 수 없다니까요. 지금 케냐에 있는 친구가 가끔 사진을 이렇게 공유해 주는데 그 볼 때마다 야, 그곳에 정말로 보석같이 박혀있는 어두운 하늘에 보석같이 박혀있는 그 아름다운 별들, 야, 참 너무 기가 막히게 아름답더라고요. 보고 싶더라고요. 하지만 지금은 도시에 그 아름다운 별들이 볼 수 없게 되었어요. 밤 시간대에도 대낮처럼 환하기 때문에요. 대낮에 그 밝은 태양 때문에 별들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히려 여러분 정말 어두울 때 그 빛의 귀함을 알게 되듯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세상이 흉흉하고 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정말로 너무나 좀 힘든 이때에 오히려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세상에 가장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기를, 괴로운 자들에게 위로를 줄 수 있는 생명의 말씀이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정말로 교회가 오히려 코로나 사태에 더욱더 빛을 발해야 될 텐데 더욱더 세상을 어둡게 만드는 일에 일조하고 있다는 것은 너무나 가슴이 아픈 일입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 기도할 때는요, 하나님 진리의 말씀으로, 그렇습니다. 다시 우리가 본연의 자리로 돌아가서 우리 교회가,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소금이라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렇습니다. 썩어지는 곳에 그 썩음을 방지할 수 있는 소금이 되어주고, 그리고 어두운 곳을 밝혀줄 수 있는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빛, 그 빛을 닮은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은 여러분 급한 거예요. 그래서 본문 우리 2절에서 4절을 보시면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성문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이 모든 문마다 그렇게 자리하며 불러댄다는 거예요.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아멘. 여러분들, 급할 때 소리를 외치는 거예요. 지금 내 자식이, 내 이웃이 어려운 상황에 지금 처했을 때 어떻습니까? 그 위험한 거야 이럽니까? 아니면 위험해, 빨리 나와, 불이야, 불이야.
큰일 나! 아! 여러분 소리를 높이죠. 왜 그렇습니까? 급하니까 그런 거죠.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외칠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4장 2절, 디모데후서 4장 2절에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라. 그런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우리가 항상 뒤를 빼먹을 때가 많아요. 예수를 복음을 전한다라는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왠지 그냥 물타기 하는 것 같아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니까 지금 때가 아니도 된다라는 왠지 그런 말로 드릴 때가 있어요. 아니라는 거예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 다음 뭐라고요? 힘쓰라는 거예요. 항상 힘쓰라. 범사에, 범사가 어떤 거예요? 때를 가리지 말라는 거죠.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예, 항상 힘쓰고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 그러니까 복음을 전했는데 저자가 제대로 말씀을 들을 생각이 없어요. 그래도 멈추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도 예, 끊임없이 경책하며 권하며 경계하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예, 우리 성도들뿐만 아니라 제가 아는 지인들한테 계속 여러분 그렇게 하십시오. 예, 새벽 예배, 수요 예배, 주일 예배 계속해서 이 영상들을 복사해가지고 계속 제가 퍼나르는 사람들이 제가 보니까 한 30여 명이 넘습니다. 우리 교인들이 지금 이 새벽에 말씀을 받는 사람들 수보다 유튜브는 다 기록이 남더라고요. 이 말씀 몇 명 봤는지. 물론 한 영상을 TV로 틀어놓고 여럿이 같이 볼 수도 있어요. 주일 예배나 수예배 같은 경우는요. 정한 시간이 딱 있잖아요. 예, 수예배 7시 반, 뭐, 예, 주일날 11시. 이 시간대 우리 그 가족들이 아니면 사랑하는 사람들이 뭐 직장에서 어쨌든 TV로 크게 볼 수도 있고요. 그쵸? 예. 어쨌든 함께 모여서 영상을 볼 수 있으니까 조회수가 조금 떨어질 수 있지만 그때는. 하지만 이 새벽 같은 경우는 이럴 때, 이 아침에 우리가 여러분들 말씀을 받을 때는 어쨌든 제가 한 30여 명 정도 제가 보내는 것 같아요. 제 친구들이랄지 지인들이랄지 전도사역자들이랄지. 예, 그렇습니다. 항상 힘쓸 수 있어요. 범사에. 오히려 코로나 사태 이전에는 이렇게 못했잖아요. 주보에다가 또 설교문까지 다 넣을 수는 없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주보에다가도 설교 말씀을 요약했긴 했지만 다 집어넣었잖아요. 그러니까 어디에든지 누구든지 여러분들 열심만 있다 한다면 전할 수 있어요. 그리고 주보를 받을 때도 아, 목사님 몇 장 더 주십시오. 예, 제가 전도할 사람이 있거든요. 라고 받아갈 수도 있어요.
그 교회에 보면 그 전에 지났던 주보도 다 제가 안 버리고 꽂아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중에는 놀러 오십니까? 어느 여러분들 좀 착각하지 마십시오. 모여서 단체 예배 드리지 말라 그랬지 교회 오지 말라는 말이 아니에요. 그냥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 교회 오지 않습니까? 교회에 바이러스 있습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오히려 주의 마음을 더 아프게 하는 거예요. 저는 주중에도 여러분들이 오셔서 기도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또 그리고 간절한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목사님 저 기도 좀 해주세요. 예, 기도 부탁도 하고 가시고요. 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것, 항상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는 거 힘쓰는 것이고, 그리고 정말로 범사에 오래 참음과 그렇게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는, 예, 어느 누구든지 이웃들에게 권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자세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지혜의 말씀, 곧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급한 거예요. 예, 때와 날을 가릴 수 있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전에도 그만, 안 전에도 그만, 예, 아니란 말입니다. 오늘 하지 않으면 내일이 하고, 예, 이 주간이 아니면 다음 주간에 하지 라고 오늘 일을 내일로 미루는 것 또한 역시 하나님 앞에는 합당하지 않습니다. 언제 마지막 때가 이를 줄 모르기 때문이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 본문 10절에 보면 세상에 귀한 것, 곧 은을 받는 것보다 훈계의 말씀을 받으며, 은과 같은 세상에 값진 것, 귀한 것들을 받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훈계의 말씀을 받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정금보다. 예. 또한 11절에 이어집니다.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예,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조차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사모하며 이 아침에 이 말씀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매 순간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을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권속들 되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이 지혜의 말씀이 우리를 악에 물들지 아니하고, 예, 패망의 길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승리의 길로, 영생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이지요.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자, 오늘도 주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수 있기를. 그래서 오늘도 주님을 인정하십시오. 주님이 우리를 지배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다스려 달라고, 주의 말씀이 때때로 생각나고, 예, 주의 말씀을 의지해서 모든 일을 감당할 때 형통하게 된다라는 것. 예, 그렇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우리를 다스려 달라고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두어 장 한번 넘어가셔서 잠언서 4장 7에서 9절 말씀. 잠언서 4장 7에서 9절 말씀, 앞으로 서너 장 넘어가셔서 우리 마지막으로 이 말씀 잠언서 4장 7에서 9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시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우리 진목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시간 이 예배를 참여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모든 분들을 특별히 이 아침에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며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 예, 그렇습니다. 명철 얻고자 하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돕는 손길들이 항상 있기를, 영화로운 그래서 면류관을 우리가 받아쓰게 되는 그 역사가, 그 날이 반드시 우리에게 올 수 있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 세 번 부르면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은혜 충만, 성령 충만, 오 주여, 말씀 충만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 우리와 함께하소서. 오늘도 주님 말씀 순종하며 주님 말씀 의지하며 우리 아버지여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내 삶의 순간순간마다 주님께서 친히 간섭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옵길 원합니다. 주님 안에 살게 하소서. 주님 말씀 붙들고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